네, 어, 이제 몇 곡을 많이 좀 바짝 해가지고요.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중간에, 어, 계속해서 멘트를 할 거니까, 어, 그래도 뭐 하나로 묶어서 할 수는 있는데, 편집이 십오 분 이상 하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아마 나눠질 것 같아요. 그래서 바짝 찍고, 어, 와이파이 되는 곳으로 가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제가 톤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 지르는 편인데, 아까 그 시작의 아이 노래 불러봤는데, 어, 시작이 너 이렇게 올라가요. 제가 이렇게 톤이 올라가서, 그러니까 지른 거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조금 넓, 넓어져요. 저기 이렇게 목이 넓어져서, 그러니까 노래를 부를 때는요, 어, 이렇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시작이 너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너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조이는 사람이 있는데, 시작이 너 그러니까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게 터져야 되는데 터져가 안 터지니까, 이게 아는 노래만 있으면 터진다고 하는데 그게 그 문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노래를 하실 때는, 어, 강습을 할 때 모든 노래는 조이는 노래가 없어요. 제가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친구한테도 얘기를 해놔서, 어, 이거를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이는 게 아니고 풀어야 돼요. 이걸 풀어야 되는데 이게 더 조이니까 이게 목을, 목으로만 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목으로만 하면 안 돼요. 목으로 하면은 더 그러거든요. 얘가 배, 배에 힘을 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이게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 친구는 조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노래 못하는 게 단점이 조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풀어야 되는데 풀진 않고 그냥 계속 조여요. 그러니까 이게 소질이 없는 게 아니에요. 소질이 있는데 이 노래 자체가 발성이 안 되면 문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알면, 깨우치면, 그걸 이렇게 노래 연습을 하면 노래방 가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미 이걸 트레이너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한 몇 개월 좀 했었어요. 일 개월 정도 했었는데 이 정도, 그 정도는 해야 노래 발성이 터지거든요. 일단 이, 저는 터진 상태라 좀 괜찮은데, 근데 그 친구를 좀 제가 한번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유튜브를 하나 남깁니다. 그래서 어, 얘가 올라갈 때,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점점 내려, 이렇게 조이고 내려가니까 이게 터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저는 토, 톤이 높아서 어, 여성 파트로 가능하고요. 남성 파트로 두 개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키로 갔다가 키로 올라가서 원키로 올라가서 또 원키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그 키마다 달라가지고요. 그 목소리마다 튜닝을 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도 튜닝을 무지 많이 했어요. 이거 해가지고 제 목소리가 지금 이 목소리가 이 목소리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부르다 보면은 시작이 너 이렇게 가요. 저도 그렇게 톤이 높아서. 근데 그 친구는 조금 내려가서 시작이 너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게 발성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에 힘을 주고, 그러니까 이게 괴롭히, 괴롭힌다고 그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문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노래 자체를 싫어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래를 못한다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그 노래 못하는 자체, 자체가 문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고 싶으면 제 말을 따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저는 터진 상태라 발성 자체가 좋고 발음 자체가 좋기 때문에 어느 파트마다 다 똑같이 할 수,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친구를 한번 트레이닝을 받고 싶은데 한번 노래방을 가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친구를 그러니까 계속 조이는구나 생각이 들어서 어, 솔직히 친구가 어, 그 친구가 있는데 노래를 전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잘하는데 그 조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 그 이유 중에 하나고요. 어, 그래서 제가 내가 유, 그 음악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드러머도 활동하고 있고 노래 보컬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 파트마다 다 달라가지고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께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한번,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발성 자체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실력 향상이 됩니다. 저는 어, 노래방을 한 달에 두 번밖에 안 가요. 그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 거기 가서도 노래를 부를 때 에코가 달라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없고요. 어, <clears throat> 계속해서 노래를 어, 좋아, 좋아하는 것도 좋지만 잘하는 자체를 프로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모든 유튜버들 보면 노래 유튜브가 많잖아요. 근데 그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지워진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당한 적이 있어서요. 근데 다시 제 유튜브를 해서 다시 유, 유, 올렸기 때문에 어, 저는 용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용, 용기를 갖고 노래를 하시고 트레이닝을 받으면 좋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또 나중에 또 노래를 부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